하지 마.
야, 마피아 찍어.
야, 야, 보지 마라.
야, 마피아 찍어야 되는데.
눈 감아, 눈 감아.
알았어.
여기 다들 마피아?
야, 일단 가려.
응. 아.
마피아 찍는다.
아, 야, 눈뜨기 그랬어.
야, 다 마피아 아니야?
그 다음에 경찰. 자, 아침이 됐습니다.
야, 마피아는 눈을 떠서 자기 확인해야지.
야.
마피아 눈 떠서.
아, 마피아 한 명이잖아.
아, 그래서 너한테 확인 한번 해야지.
멀리 떨어져. 마피아, 경찰. 자, 아침이 됐어요.
아니, 그런데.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 나는 경찰.
난 시민이야. 의사 없다고.
알아.
자기소개 내 맘이지.
대통령이라도 의사라도. 자, 나는 승현이 마피아.
어, 의사 죽으면 경찰.
의사 없어, 경찰. 지금 의사 죽어도 돼, 그니까.
마피아 아니야?
아, 우리 진심으로 하자, 진짜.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 나는 작가.
나는 취준생.
나는 백수.
나 바리스타.
오케이, 마피아 지영. 백수 아닌데 거짓말 쳤잖아. 지금 아직 일 있잖아. 근데? 너 구 일 남았잖아.
아니야.
팔 일 남았잖아.
맘만 먹으면 안 나갈 거야.
그럼 나도 야, 투표 한번 하자, 진짜.
그래? 난 예은이 죽여.
마피아를 정하세요.
그래, 그럼 얘는 죽이자.
예은이?
후회할 거야.
최종 변론해.
왜?
진짜 후회할 거야.
왜?
나 마피아가 아니니까.
아니야.
마피아가 아닌데 죽였으니까 후회하지.
그래, 그럼 지영이 한번 나.
어, 나도 마피아 아닌데?
아, 근데 지영이 한번 해봐.
그게 아니라 효진이가 다 신명 그렇게.
아, 마마무가 그렇게 했었는데 마피아 없는 마피아. 사회자가 자기만 알고 있었어. 찍어주지 않았어.
아,
그리고 지영이 한번 하자.
아, 나 진짜 마피아 막.
난 다스릴 것 같아.
아, 아니야.
다스리가 왜, 왜 네가 사회자야?
아니, 아니.
이런 거 누가 한 명은 주도해야 돼.
나는, 아니, 나는 효진이가 다시랑 너무 뻔해가지고 안 하고, 예은이, 예은이 발악하는 거 보고 싶어서 예은이 마피아 시켰어.
응. 그래서 나도 지영이 했을 거야.
죽여봐.
야, 그럼 얘 끝까지 발악하라고. <laughs> 살려줘.
자, 한 명을 고르세요. 하나, 둘, 셋.
지영이 한번 가자.
다시 한 명을 고르세요.
야, A인 것 같은데?
하나, 둘, 셋.
나 이렇게 죽여봤냐?
예은입니까? 자, 예은이 최후의 변론을 해주세요. 자,
내 눈빛을 봐.
존나 마피아 같은데?
후회하지 마.
예은이,
진짜.
진짜? 이제 네가 말해야지.
예은이는 선량한 시민이었습니다.
이게 또 밤이야?
경찰을 확인하는 거지.
밤이 되었습니다.
신이야.
경찰 일어나세요. 죽을 사람을 선택해 주세요.
아, 죽이는 거 아니지.
아, 맞는지 아닌지.
맞는지 아닌지.
<laughs> 경찰이 마피아야.
자, 됐습니다. 아침이 됐어요.
아니, 마피아가 죽여야지, 바보야.
아, 아 죄송해요.
야, 너 사회자 너 뭐야?
마피아 고개 들으세요.
야, 게임 끝났어.
죽여주세요.
왜 이렇게 오래 걸려? 마피아가 밤에 날 죽인 거야.
다시, 다시.
내 생각에 마피아 이혜은이. 왜냐면 효진이가 찍는 게 느껴졌어. 그리고 왜냐면 아까 예은이가 마피아가 아니었기 때문에 효진이는 분명히 예은이를 끌었을 거야.
이번에 다스리지. 자기를 찍었으니까 자기를 찍은 게 느껴졌을 거 아니야.
뭔 개소리야.
여전히 다슬이가 세, 세 번째까지 마피아하는 게 루즈해.
내 생각에 예은이를 이제 찍었어, 이번에는.
그러니까.
확실한 건 내가 했기 때문에 난 절대 아니야.
너 왜 아무 말 안 해?
너 뭐야?
마피아이기 때문에.
지금 너 약간 쫄려 있어.
빨리 자, 마피아 고른다. 하나, 둘, 셋.
마피아 내리기?
빨리 마피아 하나, 둘, 셋.
진짜 아니야. 나는 너무 속상해. 아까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시켰어. 속상해. 다시 다시 고르게 하자.
지영이 아닌 것 같아.
하나, 둘, 셋.
우리 지금 이 호선 마피아냐고. 너 이거 올리면 우리 놀란대. 이 호선 마피아냐고.
제목 범인은 누구?
진짜 어이없다. 내가 왜 마피아야?
원래 성격이 그런 애야.
야, 다스리는 루즈에서 안 되고 나는 재밌어서?
너 아까 자기소개할 때도 거짓말했어. 경찰이야 나 시민이라 했잖아.
맞아. 난 아까 작가라고 말했잖아.
나 바리스타라서.
너 바리스타 아니, 너 파트너잖아.
나 바리스타야. 지금은 바리스타야.
아무튼
자, 죽일까 말까? 하나, 둘, 셋.
날 살려보겠어.
자, 투표로 예은이는 죽은 거야. 자, 예은이는 선량한 시민이다.
너넨 날 두 번 죽인 거야. 아.
이 새끼네. 이 새끼다. 이 새끼다. 아까랑 똑같아. 승현이가 마피아야. 어, 절대 아니야.
밤이 되었습니다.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. 죽일 사람을 선택해주세요. 자, 고개 들어주세요. 살릴 사람을 선택해주세요.
자기 살리겠지.
자, 아침이 됐습니다. 사가 선택한 사람 살았어요.
내 생각엔 승현이가 마피아고 승현이가 다스리 죽여 자기 자기 살린 것 같아. 아니면 그 반대. 나는 다스리가 자기 사- 의사에서 자기 살린 거 인정. 근데 나 마피아가 아닌 좀 이해 아니야? 왜냐 나 저번 했거든.
아, 그럼 솔직하게 말할게. 내가 나 살렸어. 나 죽인 년 누구야?
승현이야 그러면. 나 진짜 아닌데 만약에 내가 마피아면은 네가 찍은 거 나 몰랐나 봐.
왜?
나는 아무것도 안 찍혔거든. 방금 죽였 살렸대.
누가 거짓말하고 있잖아, 지금.
나 알았어.
아, 지영이 거짓말 진짜 그렇게. 지영이 진지한.
인정합니다. 난 얘가 뻔뻔하게 의사 맞을 것 같아. 자기 살릴 것 같아. 난 내가 마피아였으면 승현이를 죽였어.
선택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지영이죠?
지영 표정이 말하고 있어.
걸렸다, 걸렸다.
표정이
걸렸다.
사람 누가?
죽여, 죽어, 죽어. 마피아면 죽어버려. 마피아야, 얘 마피아야.
선량한 시민이죠.
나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 근데 나 진짜 아니야. 게임 끝내봐. 의사 누구 마피아 누구야? 의사, 의사, 의사 마피아.
마피아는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. 죽을 사람을 선택해주세요. 너가 의사였어요.
마피아
미친년. 사회자 미친.
아니, 보면 그래. 나는.
진짜로 마피아 안 뽑은 거야.
마피아가 아닙니다. 서로 의심한 순간 잘 맞습니다.